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나우잉의 영우.
아나입니다.
저희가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동이귀괴물집, 한국의 전통의 귀신들만을 모아놓은 책입니다.
짜잔!
이제 한번 뜯어볼까요?
아, 이게 책이어가지고 아씨 무서운데?
네, 네.
<laughs> 이거는 자그마치 텀블벅에서 일억 사천만 원인가?
오, 진짜 많이 됐다 펀딩.
일억 사천 맞나?
응.
팔천팔백팔십일 명의 후원자들이 후원한 전설의 책입니다.
아직 책을 펼치기 전에 안에 구성품 좀 설명을 드릴게요.
이건 엽서 같은데요?
음.
표지 모양의 엽서. 이거는 부적인데?
오, 여기 또 스티커도 하나 있어요. Danger 이래가지고 그냥 스티커야, 말 그대로 괴물 약간 그림인.
음. 이건 책갈피. 아, 약간 플라스틱 으로 된
사실 메인은 이 책이니까 이제 책을 한번 펼쳐봅시다.
옛날 책 냄새. 갱지 느낌으로 된 이렇게 책이고요. 책의 구성은 일러스트로 표현한 귀신이나 괴물이 있고 그거에 관련된 이야기, 이름, 어떤 문헌을 보고 이 귀신 괴물을 수록하셨는지에 대한 게 적혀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많, 이렇게 많은가 봐요. 한국의 괴물들이 많은 이들에게 기억되길 바라며. 엄청 특이한 것 같아요. 보시면 어, 이렇게 다 나와 있는 영역별 어떻게 설정이 돼 있는지. 강철이, 귀소모, 거대하, 거국외, 귀수산 아는 거 있어요?
아, 전혀 없어요. 다 처음 들어보는데.
<laughs> 구미호 있다.
구미호는 알아.
기린, 기린 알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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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전설의 동물 귀, 기린.
기린 맥주?
아, 어!
그 기린? 그 기린이 그 기린인 것 같아.
어! 어, 어, 어. 거의 모르는 괴물들이에요. 출몰 시기 조선시대. 뭐 열하일기에도 있었고 뭐 학고지 뭐 이런 문헌에 다 있었나 봐요. 신기하다.
음.
이런 게 다 있구나. 괴물, 짐승형, 조류형, 벌레형, 수호신,
벌레형, 수호신, 창조신, 정령. 아, 이게 다 이렇게 나뉘, 나눠놨네.
귀물도 있고 사물도 있어.
부처의 사.
부처의 사리. 아, 이거는 들어봤어요. 백두산 천지에 사는 백두산 괴물.
아.
출몰 사진도 있고. 문헌들에 이런 기록이 있는 게 좀 신기하지 않냐?
음. 그러니까 이 문헌들을 또 다 가서 하나하나 찾아봤다는 거 아니야, 이 크리에이터가.
그니까. 응. 진짜 오타쿠 같다. 운영하시는 잡지 레이블 이름이 덕후 문고예요. 덕후가 아니고 더, 쿠. 이게 지금 네 번째 책이거든요. 다섯 개 책을 모으면 오타쿠, 열 개 책을 모으면 십덕후.
십덕후.
홍보 슬로건을 달고 책을 만드시는 분인데 이것만 보면은 무슨 진짜 귀신이나 한국의 괴물에 약간 미치신 분으로 보이는데 앞에 세 권의 책들은 다 달라요.
진짜 꽂, 꽂힌 사람처럼.
첫 번째 책은 만화 요리, 뭐 심슨, 요리왕 비룡 막 이런 데처럼 만화에 나온 음식들을 직접 조리해보고 그런 책인 것 같고, 두 번째 만화 여행은 일본 만화는 이렇게 진짜 실제 배경이 돼서 만화로 그려진, 애니메이션으로 그려진 그런 장소들을 찾아서 <laughs> 사진이랑 이렇게 비교해보고 그런 책이 있고, 세 번째는 기믹스, 에스에프 영화에서 이용되는 장치들 그런 것만 모아가지고.
음. 음. 사전처럼 아무도 만들지 않은 분야의 그래서 아카이브를 쌓아서 책으로 딱 출판을 하시는 그런 전문분인 것 같은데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까지 책은 그렇게 엄청 폭발적으로 많이 팔리진 않았는데 팔천 명 이상이 펀딩을 하면서 여기서 약간 빵 터지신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보니까 네이버 기사에 뭐 인터뷰도 하시고 유명해졌어. 이거는 동양의 귀신집이고 서양의 귀신집을 해서 다음 책을 출간하신다고 해요.
검은 사전인가?
어.
근데 그것도 지금 일억 넘었어요. 그 소재 선정을 좀 본능적으로 잘하시는 것 같아요.
감, 감이 있는 건.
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냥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걸 들으면 재밌고 호기심은 가는데 이걸 딱 꼬집어주는 뭐 장르라든지 콘텐츠들이 없으니까 그걸 잘 모르는데 그 잠재돼 있는 호기심을 잘 건드리시는 것 같아요.
음. 음.
이걸 보고 나니까 아, 이전에 무슨 책을 만드셨지 하면서 찾아보게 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저는 만화 요리책 그걸 너무 갖고 싶어요. <laughs>
일반적으로 책을 일 쇄 인쇄하면 뭐 이천 부, 삼천 부 이렇게 뽑잖아요. 근데 그 일 쇄 인쇄가 다 팔리기도 쉽지가 않은데 이 책은 심지어 사람들이 실물을 보지 못한 채 주문을 했는데도 팔천 부 이상 팔렸다는 거 보면 원하는 사람들 그 타겟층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그리고 거의 팔천팔백 명이 후원을 했지만 이게 뭐 두 권 세트, 세 권 세트 이런 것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한 만 권 정도 팔리지 않았을까요?
음, 그렇지. 팔천 명이지만 팔천, 어, 그거 이상으로
어, 다들 어. 그 만화 여행이랑 뭐 만화 요리책 이천만 원 정도 펀딩이 됐더라고요. 근데 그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독립출판 하시는 분들께서 이 핸들링이 되는 물량이었을 것 같은데 어, 이 정도면은 엄청 부담스러우셨어요.
책 팔천 권 쌓여있다고만 생각해봐도 뭐 엄청날 것 같아요.
배송도 뭐 그렇고 안에 컨텐츠들이 완성돼 있는 상태에서 펀딩을 하신 게 아니고 어, 젠, 어, 하는 중이었어.
책을 제작을 하면서
그걸 늘어나는 걸 보면서 뭔가 빨리 끝내야 되겠다는 마음의 중압감과 그런 게 좀 있었을 것 같아요.
진짜 이분이 대단한 게 여기 안에 들어가는 그 일러스트 그림들을 다 직접 그리신 거래요. 일러스트도 하고 이런 분류도 뭐 괴물형, 사물 뭐 이런 분류가 돼 있지 않았을 거야.
본인이 이제 categorizing을 하시고
어, 또 이렇게 기역 니은 식으로 순서대로 해서 사전처럼 찾아볼 수 있게 만든.
그리고 이름이 없던 것도 본인이 이제 작명을 하셨다고 하시는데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.
음.
아쉬운 거는 만약 이 그림 자체를 먼저 읽고 나서 볼 수 있었도록 하면 좋았지 않았을까.
아.
뭐 눈, 코, 입, 귀가 없고 뭐 모습이 묘사가 돼 있는데 그걸 좀 상상해보고 아, 졸라 무섭게 생겼다 이렇게 하면 좀 더 공포감이 극대화됐을 것 같은데 아예 그림이 딱 나와 있음으로써 조금 그게 제한이 되는 것 같아요.
너는 이거 쭉 한번 보다가 어떤 귀신이 제일 딱 기억에 남았어?
걸귀. 굶어 죽은 귀신, 걸신이라고 <laughs> 표현하기도 한다.
걸?
자주 듣는 말의 주인공을 만나니까 반갑네.
어, 딱 너네.
어, 이것에 들리거나 씌이면 정말 미친 듯이 식탐이 생기게 되는데 이는 이승에서 못 먹은 한을 빙의한 후 해소하려 하기 때문이다. 이를 보고 걸신 들리다라는 표현이 생길 정도. 이렇게 생겼어요.
이승에서 못 먹어서 말랐어.
아, 너가 그래서
출몰지역 전국 각지. 전국 각지에 나 같은 여자가 많으니까. 출몰시기 시대 불문. 지금 나오고 있다는 얘기지. 성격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다. 지독한 악귀.
지독하지. 난 좀 귀여운 게 좋아서. 여기 삼족구라고 있어. 다리가 세 개뿐인 개. 구미호를 쫓을 수 있는 영험한 개라고 알려져 있다. 하지만 구미호뿐만 아니라 오래된 너구리 등 인간으로 변한 괴물들을 찾아내 죽이는 힘이 있다. 몸집이 작은, 매우 작은 강아지의 모습을 가지고 있대요. 그러니까 약간 작지만 힘이 센가 봐.
원래 강아지들이 막 허공에다 지으면 거기 귀신 있는 거라고 막 그러잖아.
소매에 숨겨가지고 데리고 다니다가 갑자기 소매에서 이렇게 팍 꺼내서 필요한 순간 재빠르게 이 삼족구를 <laughs> 사용하면 된다는데 무슨 포켓몬 같네. <laughs> 나와라 삼족구! 막 이러면.
약간 이 책 한국 전통 포켓몬 도감 같아.
<laughs> 어, 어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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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애기 키우는 엄마들이 애기들한테 재밌는 옛날 얘기나 뭐 귀신 얘기 이런 거 해주고 이럴 때.
우는 거 아니야?
어. 근데 애들도 이런 거 좋아하니까 막 상상력 자극하면서 그런 이미지 상상하고 그런 측면에서 활용돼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귀신들마다 얘기가 짧아.
응, 응.
하나하나. 그러니까 딱 해주고 끊고 자라.
어.
하나만 더 해주세요. 이래도 하나만 더 삼십 초 딱 해주고 자라.
영화 감독이나 뭐 스토리 만드는 분들도 이런 데서 약간 상상의 모티브를 얻기에 되게 좋은 것 같은.
공포영화 맨날 여름마다 나오니까.
더 소재가 다양해질 수 있겠네.
<laughs> 근데 이거 문헌 다 읽어보려면 진짜 엄청 힘들 것 같아.
그니까
책 이렇게 하지 마세요.
정말 고생해서 만드신 것 같아요.
여기 이제 이렇게 책, 책갈피로 이렇게 까지 읽었다.
음. 요즘 이렇게 본인들이 좋아하는 부분을 이렇게 깊게 파서 책으로 엮어내고 그걸 또 독립출판 이런 형태로 출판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, 독립출판물 관련된 책들만 모아서 또 판매를 하기도 하고, 다양한 취미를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고 책을 만드는 방법이 좀 더 쉬워지면서 새로운 장르의 취미를 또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네요.
맞아. 저는 서브컬처를 좋아하는 사람이 되게 세상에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꼬집어주는 뭔가 컨텐츠들이 없어서 어 그게 발현이 안 된다, 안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게 딱 하나 있음으로 해서 딱 팔천팔백 명이 몰려와서.
그렇지. 서포트하는 시스템도 부족하고 좀. 그러면서 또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아, 이게 내가 좋아하는 덕질도 잘하면 뭔가가 될 수 있구나라는 그런 희망을 좀 갖게 되는 것 같아.
음. 맞아, 맞아. 좀 충격적인 책 같습니다. 소장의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보니까.
이상으로 과거에 동양의 귀신과 괴물들을 모아놓은 특이한 독립출판물 책 동이귀괴물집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!
안녕!
잘 만들었다.